자, 오늘 제가 뭘 가지고 나왔어요? <laughs> 뭘까요? 네, 제가 활을, 우리 전통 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여기 또 화살, 전통 활과 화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활터에 가서 쏘시던 그런 활과 화살입니다. 예로부터 이 우리의 전통 활을요, 반궁이라고 불렀습니다. 예, 왜? 크기가 딱 반만하다고 해서, 어, 작다고 해서 반궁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일본이나 다른 나라의 활들을 보면요, 우리 그림으로 보십시오. 크기가 상당히 컸습니다. 왼쪽이 일본 전통활이고 오른쪽이 영국의 전통활, 로빈훗이 쓰던 활인데, 일본의 전통활이나 영국의 전통활은 길이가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이런 활들은요, 어, 하나의 나무를 통으로 깎아서 만든 단일궁이라서 활의 크기가 클수록 탄력이 세지고 멀리 날아가고 위력이 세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전통활은 보시다시피 크기가 반밖에 안 되지만, 그런데 놀랍게도 그 위력은 세계 최고입니다. 전문가들이 다 우리나라 활이 세계 최고라고 동의를 합니다. 우리 활은요, 왜 그러냐 하면 여러 나무를 복합적으로 붙이고 이었고 또 물소 뿔과 또 소 힘줄 같은 것을 여기다가 붙여서 탄력을 증가시킨 복합궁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그림으로 볼까요? 여러분, 활줄을 풀면 왼쪽 아래처럼 반대편으로 이렇게 확 말려버립니다. 이런 것을 반대 방향으로 빡 휘어서 활줄을 걸어놨으니 그 탄력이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이 복원력이라고 하죠. 다시 돌아가려는 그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한번 활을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네, 느껴지시죠? 네, 여기 맞으면 골로 갑니다. <laughs> 네, 무지 탄력이 세고요. 이게 근력이 없으시면 당기지도 버티지도를 못합니다. 이 활로 조준해서 맞힐 수 있는 유효 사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네, 무려 이백사십 미터나 됩니다. 지금도 활터에 가면요, 과녁을 백사십오 미터 거리에 딱 놔두고 거기에다 쏴요. 양궁은 칠십 미터에 놓고 쏘는데 우리 국궁은 두 배 이상 멀리서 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진처럼 저 통화라는 도구를 사용하여서 저 작은 화살, 편전, 애기살이라고 하는데 애기살로 쏘면요, 오백 미터에 있는 표적도 맞힐 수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무기인 거예요.
오래도록 우리나라가 수많은 외적의 침략들을 다 물리칠 수 있었던 것도 이 우수한 활 덕분입니다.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 최신식 무기라며 조총을 들고 왔죠. 그러나 당시의 조총은요, 초창기라서 유효사거리가 칠십 미터밖에 안 돼요. 그리고 당시 총은 장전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일 분에 두 발밖에 못 쏴요. 근데 우리 활은요, 훨씬 더 먼 거리에서 쏠 수 있고요, 일 분에 열 발 이상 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 의병들이 치고 빠지는 유격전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옛날부터 활을 잘 쐈고요, 틈만 나면 활쏘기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양반, 선비 할 것 없이 왕부터 시작해서 여인들도, 양반 여인들도 활쏘기를 중요한 일로 과제로 삼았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보시면요, 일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오늘 활을 몇 발 쐈다, 얼마나 맞췄다, 이런 기록들로 되어 있습니다. 고구려의 시조 주몽이나 조선의 태조 이성계는 정말 활을 진짜 잘 쏘는 최고의 명궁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양궁으로 세계를 제패하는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민족은 활의 민족입니다. 저도 활을 좋아하고요. 저도 나중에 은퇴하면 꼭 해보고 싶은 취미가 활쏘기입니다. 여러분, 예, 아주 고상한 취미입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 서울에도 한 몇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활쏘기라는 취미 한번 권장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처음부터 활 이야기를 장황하게 하는 이유는 우리께 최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이고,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 활 쏘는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활은요, 멀리 있는 표적을 맞추는 무기입니다. 멀리 잘 봐야 합니다. 이게 우리 인생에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가 험난한 인생을 살아갈 때에 당장 눈앞의 것만이 아니라 멀리 볼 줄 알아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활은요, 정말 숙달하기 어려운 무기입니다. 현대 무기인 총은요, 며칠만 연습하면 누구라도 잘 맞힐 수 있어요. 그러나 이 활은 몇 년씩 연습해도 잘 못 맞힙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오랜 세월 집중해서 활쏘기를 연마했고요. 이 활쏘기는 쏘는 사람의 마음 상태에 달려있다. 정신 수양의 차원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 인생도 멀리 있는 표적, 푯대를 향하여 삶의 자세부터 바로잡아야 하고 집중해야 한다라는 것이 이 활쏘기의 교훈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활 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활로 맺어진 두 친구가 나옵니다. 누구죠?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성경에서 최고의 친구, 최고의 우정을 말하라고 하면 무조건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이후 요나단이 다윗의 매력에 푹 빠졌고 두 사람은 소울메이트, 절친이 됩니다. 그리고 왕자인 요나단이 다윗에게 많은 것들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자기 겉옷과 갑옷도 주었고요. 전투 무기인 칼도 주었고 또 활도 요나단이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양치기에 불과했던 다윗 아닙니까? 그러니 값싼 무기, 물맷돌만 사용하던 다윗이 제대로 된 이 전투 무기인 활을 선물로 받았을 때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매일매일 연습을 많이 했을 것이고 곧 다윗도 명궁이 되었을 것입니다. 훗날 요나단이 전투에서 전사했을 때 다윗이 요나단을 애도하는 노래를 지어 부르는데 그 노래 제목도 활의 노래입니다. 그 정도로 이 둘 사이에서 활이 중요한 연결고리가 됩니다. 다윗을 목숨처럼 사랑하는 요나단과 달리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 왕은 점점 더 다윗을 미워합니다. 다윗이 전쟁에 나가 승리할수록 수많은 백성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을수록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는 것을 볼수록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는 그 생각이 더 확고해집니다. 다윗은 그 현실이 너무 슬픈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을 위한 전쟁에 나가 최선을 다했고 그 가운데서 왕께 충성을 바쳤을 뿐인데 그 왕 앞에서 도망을 다녀야 한다라는 현실이 너무 슬펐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다윗이 절친 요나단을 만나서 상담을 합니다. 요나단도 참 괴로워요. 요나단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든 아버지를 잘 설득하고 아버지 정신치료를 잘 해가지고 오래도록 다윗과의 우정을 지켜나가고 싶은 마음 간절합니다. 아버지가 좋아져서 누구보다 다윗을 아껴준다면 더 바랄 게 없어요. 그러나 현실은 더 나빠지기만 합니다. 그래서 둘이서 함께 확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요나단이 가서 아버지의 상태와 마음을 잘 살펴보고 다윗이 계속 그 곁에 있어도 좋을지 아니면 멀리 도망해야 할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마침 다음 날이 초하루였습니다. 우리, 우리로 치자면 첫날 새벽 기도하는 매월의 첫날, 그날입니다. 매월 초하루가 되면 이 사울의 측근들도 다 모여서 예배를 하고 함께 식사를 하는데 라마 나욧으로 도망갔던 다윗도 예, 그날 돌아와서 참석하기로 되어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그런 날이 아주 위험한 날이죠. 붙잡혀 죽기 딱 좋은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런 자리에 참석하지 않고 왕의 동정을 살피기로 했습니다. 만약 사울이 다윗이 안 왔다며 화를 막 낸다면, 아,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뜻이 있구나, 그렇게 알아내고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알려주기로 한 겁니다. 그곳에 에셀 바위라는 바위가 있었습니다. 무슨 바위요? 에셀 바위. 다윗은 그 바위 뒤에 딱 숨어 있고요. 요나단이 거기 와가지고 활을 쏘면서 사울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암호로 가르쳐 주기로 했습니다. 둘이서 암호를 정해요. 사울이 다윗을 죽일 생각이 없다면 화살을 주우러 달려가는 그 시종에게 화살이 이쪽 가까이에 있다, 주워와. 그러니까 화살이 이쪽 가까이에 있으니까 주워오라 라고 말하면 사울이 다윗을 죽일 생각이 없으니 안전하니까 돌아와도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반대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한다면 화살이 네 앞쪽에 있어, 더 멀리 가라. 네, 그렇게 말해주기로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죽일 생각이 없으면 화살이 이쪽 가까이에 있다. 죽일 생각이면 화살이 네 앞쪽, 저 앞쪽 멀리에 있다. 네. 절친한 친구끼리만 통하는 암호를 정한 거예요. 그렇게 정하고 다윗은 계속 숨어서 기다리고 요나단은 왕궁으로 돌아갔습니다. 초하룻날이 됐어요. 다윗이 왕궁 식사 모임에 안 갔는데 그날은 사울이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날은 사울의 상태가 좀 괜찮았나 봅니다. 그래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어, 다윗이 식사 자리에 못 나올 일이나 부정할 일이 있어서 못 오나 보지? 그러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다음 날에도 다윗이 보이지 않자 사울이 다윗을 찾는 거예요. 요나단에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요나단이 이렇게 말해줍니다. 가족 모임이 있어서 그 가족들이 다 고향에 가서 예배 드린다고 하길래 내가 가라 하고 보내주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사울이 무지 화를 냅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보시면요, 자기 아들에게 못할 말까지 마구 하는데 이런 얘기입니다. 이 패역무도한 계집의 자식아, 너 그놈과 한패지. 다윗이 살아있는 한 네가 왕이 될 수 없어. 네 왕국이 안전하지 못해. 당장 끌고 와. 그놈은 죽어야 돼.
여러분, 이게 아버지가 돼서 아들에게 할 소리입니까? 이게 왕이 돼서 왕자에게 할 소리입니까? 아들뿐 아니라 그 어머니, 즉 자기 아내 왕비에게까지 못할 말로 모욕을 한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거칠어졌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이 지지 않고 항변을 합니다. 도대체 내 친구 다윗이 뭘 잘못했다고 그러십니까? 그러자 사울이 단창을 들어서 요나단에게 막 던지려고 해요. 아, 죽이려고 합니다. 지금 사울에게는요, 아들도 필요 없고요, 오로지 자기 왕좌밖에 없는 거예요. 이로써 명확해졌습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을 누구도 설득할 수 없다라는 것이 명확해진 거예요. 요나단이 모욕당한 다윗을 위해 너무 슬퍼합니다. 속상해합니다. 그리고는 약속한 날 작은 아이, 어린 시종을 한 명을 데리고 약속했던 에셀 바위로 갑니다. 다윗이 그 바위 뒤에 숨죽이며 숨어 있어요. 요나단이 시종에게 지시를 합니다. 내가 지금 활을 쏠 테니 너는 가서 화살을 주워 오너라. 그리고 먼저 출발시켜요. 시종이 달려가는 가운데 요나단이 활을 쏩니다. 최대한 멀리, 최대한 멀리 쏜 거예요. 화살을 주우러 달려가는 시종의 뒤에서 요나단이 외칩니다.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않느냐? 시종이 열심히 달려가는데도 또 반복해서 더 크게 외칩니다. 더 빨리 뛰어가! 지체 말고 빨리! 아무것도 모르는 시종은요, 아이고, 오늘따라 되게 떽떽거리네. 아마 그랬을 거예요. 하지만 바위 뒤에 숨어있던 다윗은 다 알아듣습니다. 빨리, 더 빨리, 멀리, 더 멀리, 지체 말고 도망가야 하는구나. 화살을 주워온 시종을 먼저 돌려보내자 바위 뒤에 숨어있던 다윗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요나단 앞에 세 번이나 엎드려서 큰 절을 합니다. 이제 정말 작별의 시간입니다. 짧은 시간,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 시간 다윗과 요나단이 부둥켜 안고 엉엉 웁니다. 거기가 에셀 바위입니다. 에셀이라는 말은 출발하다, 떠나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두 사람의 상황을 그대로 대변해주는 그런 바위예요. 이 바위에서의 만남이 마지막입니다. 이때부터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십 년이나 도망을 다니게 됩니다. 다시 요나단을 못 보게 되는 것이죠.
그 이별의 시간, 요나단이 한 말이 사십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 사십이 절 화면 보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중간에 나와 너 사이에 누가 계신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너 사이에, 우리 사이에 영원히 계신다. 그리고 나와 너의 후손 사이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 아름다웠던 비결입니다. 사실 이 둘의 관계는 정적 관계, 라이벌 관계여야 맞습니다. 요나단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왕세자이고요. 다윗은 그 왕자리를 가장 위협하는 유력한 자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계속 다윗을 없애려고 했던 것이고 요나단에게도 계속 그 사실을 주지시키고 부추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최고의 친구가 됐습니다. 사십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나와 너 사이에 계신다라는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서로에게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한 그 속사람을 알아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한 가지를 더 알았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 하나님이 기름 부음 부으신 분은 바로 이 다윗이다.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 자신에게 보장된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합니다. 다윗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도 겁니다. 아버지 앞에서 적극 항변했습니다. 그래서 친구하면 다윗과 요나단, 다윗과 요나단 하면 진짜 우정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여러 친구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우정을 강조하고 또 나는 친구 좋아한다라고 하실 겁니다. 좋은 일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의 친구도 좋습니다. 왜요? 그들은 다 전도 대상자.
구원하여 천국 백성 삼아야 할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그런 친구도 당연히 소중하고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다윗과 요나단처럼 믿음의 친구가 먼저 있어야 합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시고 깊이 사귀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요, 그런 교우들에게 내가 도전받기도 하고요, 지지 않으려고 경쟁하기도 하고 무리하기도 하고요, 서로 속이 많이 상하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과 나 사이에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울처럼 되면요, 그 사이에 악한 영이 딱 들어와서 도사립니다. 시기 질투하게 하고요, 이간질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맨날 말다툼하고 괴롭습니다. 거기에 속아서 교회 일 함께 하면서도 얼마나 시기하고 많이 다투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과 요나단처럼 그 사이에 하나님이 계시면 모든 시기와 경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삼천 년 전 하나님의 뜻은요, 사울과 그의 후손들이 대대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었어요. 다윗이 왕이 되고 다윗의 후손이 대대로 왕이 되고 결국 다윗의 후손에게서 메시아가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요나단이 거기까지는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적어도 다윗이야말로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기름 부은 사람이다라는 것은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왜요? 그 둘 사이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활을 쏘며 더 멀리 보며 나라와 민족의 미래를 바라보던 다윗과 요나단, 그 두 사람 사이에 하나님이 분명히 계셨습니다. 그래서 멀리 있는 하나님의 뜻을 향해 함께 화살을 날려서 정확히 맞출 수 있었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이일 부활절 주일 아침, 젊디 젊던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같은 배를 타고 인천 앞바다에 내렸습니다. 이 둘이 바로 최초로 이, 이 땅을 밟은 공식 개신교 선교사들입니다. 언더우드는 우리 장로교 소속이고요, 아펜젤러는 감리교 소속입니다. 이 둘 중에서 누가 먼저 대한민국을 땅을 밟았을까요? 알잖아요, 그죠? 임신 중이던 아펜젤러 선교사의 부인이 레이디 퍼스트로 먼저 이 땅을 딱 밟았습니다. 그래서 감리교인들이 자랑을 무지해요. 우리 감리교가 한국에 제일 먼저 들어온 개신교 교단이라고 자랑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언더우드와 아펜젤러는 서로 교단은 달랐지만 정말 친한 친구가 되어서 이 대한민국을 잘 섬겼습니다. 교단이 다르면 서로 경쟁하고 시기할 것 같은데 그들이 교회 연합 사업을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함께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연합 사업을 잘해서 오늘의 한국교회가 있게 했습니다. 그 비결이 뭘까요? 그 둘 사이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주겠습니다. 나와 너 사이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진심을 담아서 손 붙잡고 한번 다시 해봅시다. 시작! 나와 너 사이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활을 쏘던 다윗과 요나단을 가슴에 한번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 두 사람이 활처럼 단단히 결속되고 더 멀리 보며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 사이에 하나님이 계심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나와 너 사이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계신 하나님께서 진짜로 제대로 도와주십니다. 더 좋은 믿음의 친구 되게 하시고 더 멀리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확한 뜻에 맞추도록 도와주십니다. 바로 그런 다윗과 요나단들이 다 되셔서 함께 활을 쏘며 더 멀리 보며 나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헛된 욕심과 이기심 때문에 좋은 친구들을 멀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나와 너 사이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알므로 더 좋은 믿음의 친구들을 곁에 두게 하시고 함께 더 멀리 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